이론이라고?
자, 주제가 삼 점짜리인데, 주제가 삼 점인데, 일단은 주제를 한번 볼게. 일 번은 The need to recognize formalistic aspects of artwork. 예술 작품의 형식주의적인 측면을 인식할 필요성을 말하는데, 아마 일 번을 고른 이유는 네가 이 어휘를 formalistic한 것을 중심으로 봐서, 그지?
Formalistic이 뭔 뜻이에요?
폼이 형태지.
형식주의?
formal 그러면 격식을 차리는, 그래, 형식주의야.
형태주의?
네가 알고 있잖아.
음, 형식주의.
형식주의적인 측면들을 인식할 필요성을 말하는 거고 너는 이거에 너무 강하게 꽂힌 거야. 자주 반복되는. 이 번은 the interference, 이게 이제 방해지, 방해, 개입, 방해. 뭐가? 어, formalism이 형식주의가 어디에 있어서 정말로 예술 작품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의 방해. 세 번째는 보편적인 방법인데 결정하는 뭐를? 어떠한 단일 예술 작품의 품질, 질을 결정하는 보편적인 방법. 네 번째는 구성 요소인데 너도 formalism을 강하게 본 거지. 이 formalism이 그 예술 작품의 맨 앞쪽에다가 두는, 즉 최우선시하는 어떤 구성 요소. 그다음에 다섯 번째가 방식인데 예술적인 탁월성인데 표현되는 예술 작품에 그것이 측정될 수 있는 방식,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정답을 얘기해주면 이거야, 이거. 여기 선생님이 맨날 콜론 뒤에 답 나온다 그러지 않지?
<clears throat> 네.
이거야. It confuses. It가 뭔데? 그 앞에 주어 찾아봐봐. Formalism. 그지? 형식주의가. 그러면 in sum 거기 한번 볼래? 여기서부터 보면 답 나오는. In sum 하면 요약하건대지.
In sum 어디 있어요?
중간쯤에 하나 둘 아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줄에. 왜냐면 그 앞쪽에서 완전히 무슨 엄청나게 복잡한 얘기를 지껄인단 말이야. 추상적인 얘기를. 그래서 in sum부터 하면은 이제 요약하건대 formalism 형식주의는 suppress잖아. 억압한데 the element of human subjectivity 인간의 주관성의 요소를 어디에서?
억압하다.
in the experience of art 예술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뭐를 선호하면서 in favor of an abstract 추상적이고 그래서 false 잘못된 객관성을 선호하면서.
어, 아, formalism에 대해 안 좋은 시각을 가진 거예요.
그래, 안 좋다는 걸 느꼈어야 되고
근데 formalism을 방해한다. 마이너스니까 맞네.
곧 그래서 곧 formalism은 방해하는 게 아니라 혼동스럽게 하는 거야.
아,
혼란스럽게 하는데 뭐와 뭐를 혼란스러워하냐면 a schema of aesthetic experience 그 미적인 경험의 도식. 이거 뭐 결국 뭐야? 예술 작품 경험을 무엇과 혼란스러워하냐면 예술적인 현실과. 근데 어떤 현실? That is richer 더 풍부한, 어디에 있어서 both in culturally particular 문화적으로 특정하고 어쩌면 보편적인 인간의 내용.
야, 이딴 식의 것을 다 이해하려고 머리 싸매는 게 아니라 형식주의는 예술 경험하는데 방해가 되는구나, 혼란스럽게 하는구나, 이것만 파악하면 된다는 얘기지.
딱 저기 일섬 뒤에만 봤으면 나 답 나왔겠네요.
그럼 여기 봐봐.
아, 그치.
The meaning of art, 예술의 의미는 여기 비유를 해줘. 그래서 더 쉽게 like the meaning of sport의 의미처럼 does not lie in, 어디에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의 순전히 형식적인 속성에 있는 게 아니라 but in the way, 방식에 있다. of life, 삶의 방식, 그것이 묘사하는 for those, 그런 사람들 who are able to participate in, 참여할 수 있고 and appreciate it, 그것을 감상할 수 있는. 근데 형식주의 때문에 그게 방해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결국. 자, 앞쪽에 너희들이 봐봐. 수능에 너희가 수능 현장에서 지금 주제 삼 점을 예를 들었지만 빈칸이나 아니면 삼 점짜리 난이도가 있는 지문들, 내용이 추상적인 지문들은 이런 형태일 거야. 봐봐. 어떤 형태냐면 이런 개소리가 나올 거야. 처음에 시작은 간단해. 예술 작품 소재야. 예술 작품은 창작물이야. 예술가들에 의한 어디에 살고 있는 특정한 문화에 살고 있어. For perceivers. 근데 인지자들을 위해. 근데 어디에 살고 있는 인지자들이야? 그 문화에 살고 있는. 그러니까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거지. 근데 to feel and know. 느끼고 알고 싶어서 자기 자신을 그 작품 속에서. 이게 뭔 개소리야. 그냥 예술가들은 사람들이 보게 만든다 이러면 되는데 이걸 막 이렇게 장황하게 늘어놓는 이유인 거야. 그지? 왜? 처음부터 니네 포기하라고 삼 점짜리 얹어놓고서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되고 그냥 아, 예술이 뭐냐, 예술은 창작물이다 정의를 하고 있는데 뭔 개소리야. 예술이 사람들 보려고 만든 거지. 그런 해석이 필요하단 말이지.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if this is true, 그렇다면 formalism, 형식주의가 이제 등장하는 거야. 제공한다. 기껏해야 at best, 기껏해야 얄팍한 이론을 제시하는 거야. 예술적인 경험에 대한 그리고 즐거움에 대한. 왜냐하면 그것이 여기 나오잖아. 그리고 주어를 it, it에서 이게 핵심인데 명사를 대명사로 한다고. 형식주의는 무시해. 뭐를? 인간의 삶의 패턴을 그리고 문화의 패턴을 depicted in it, 그곳에서 묘사되는. 그런데 그 안에서는 보는 사람은 반드시 공유해야 되겠지. 그 안에서 예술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것의 문화적 깊이 뭐뿐만 아니라 무엇이든지 주장이 있는데 그 작품이 불러일으키는 우리의 관심을 그 안에서 무엇으로서 보편적이고 도덕적인 인간 삶의 측면의 표현으로서. 이것도 뭔 개소리야. 그렇잖아. 우리말로 하니까 더 어렵단 말이지. 너희가 파악해야 되는 건 이거야. 형식주의는 무시한다. 알겠니? 형식주의는 무시한다라는 거고 여기 여기서 나왔던 잘못된 객관주의라고 나오잖아. 왜? 잘못된 객관주의, 이러한 추상적인 것을 선호하면서 방해한다. 그치? 혼란스럽게 한다. 이거에서 찾아내야 되는 거지, 결국은.
형식주의 때문에 예술의 진정한 감성이 방해받는다. 그러니까 네가 봐야 되는 건 딱 핵심적인 거 이런 것밖에 없었다는 거야. 물론 이제 너희가 읽으면 읽을수록 보이는 건 예술 작품은 다 보였을 거고 formalism하고 formalistic 이런 것들이 계속 보였을 거라고. 왜냐하면 그게 키워드니까. 근데 그 formalism을 필자가 좋게 봐, 나쁘게 봐? 나쁘게 본다는 걸 파악했어야 되는 게 핵심이야. 설명문이 아니지.
음, 네.
논설문이야. 필자가 야, formalism 때문에 작품 감상을 망쳐. 독해에서 팩트를 찾는 게 아니라 네가 해야 되는 건 opinion. 필자는 도대체 그 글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이 글을 썼느냐. 그걸 알아볼 수 있는 부분만 잘 캐치를 하면 된다는 거지. 정현이가 아까 잘 묘사했잖아.
잘했네요.
그냥 쓸데없는 것들 막 난해한 건 지나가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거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것만 딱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Yeah.
큰 그림을 보는 거.
Big picture.
수능에 이런 지문의 성격이 반드시 여러 개가 나올 거기 때문에 얘기해 주는 거고, 그래서 그 다음 문제로.